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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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리 눈은 어디 있나요? 여기. 아리 코는 어디 있나요? 여기. 아리 귀는 어디 있을까? 여기. 입은 어디 있을까? 여기. 응? 응? 뾰뾰뾰. 응? 뾰뾰뾰. 뾰뾰뾰뾰. 엄마 옷 빨지 말고. 팔. <laughs> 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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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보여줄 거야? 아리 발 보여줘. 발. 발. 응. 으이, 으이, 크크크크크크. 으쌰, 으쌰. 한 번 더. 으쌰, 으쌰. 아커. 어? 한 번 더. 으쌰, 으쌰. 어, 크크크크. <laughs> 아니, 여보 가만히 있고 아리를 흔들어야지.
알을 어떻게 흔들어? 불안해서 어떻게 해야 돼? 깜짝.